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왜 이게 중요할까요? 자기 사랑은 행복, 성공, 그리고 건강한 인간관계의 핵심이니까요. 그럼 시작해 볼까요? 자기 사랑이란 무엇일까요? 그것은 단순히 나를 좋아한다라는 것 이상입니다. 자기 자신을 진정으로 알아가고 자신의 힘과 약점을 인정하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자기 사랑은 긍정적인 영향을 많이 줍니다. 그것은 우리가 스트레스와 부정적인 감정을 더 잘 관리할 수 있게 해주며 우리의 자기 효능감을 높이고 우리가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고 일반적으로 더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살 수 있게 해줍니다. 그러면 자기 사랑을 어떻게 실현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자신에게 친절하게 대하는 것입니다. 나는 잘하고 있다라고 자신에게 말해보세요. 두 번째는 자신의 감정을 인정하고 그것들을 건강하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자신의 몸과 마음을 챙기는 것입니다. 적당한 운동, 영양분 섭취, 충분한 휴식 등으로 자신의 건강을 챙겨보세요. 예를 들어 나는 잘하고 있다라고 자신에게 말하면 어떨까요? 오늘 하루 동안 잘한 일에 대해 스스로를 칭찬해보세요. 혹은 자신이 느낀 감정을 적어보세요. 그것이 슬픔이든 기쁨이든 분노이든 간에 그 감정이 있음을 인정하세요. 그럼 여러분도 한번 실습해봅시다. 오늘부터 2주 동안 매일 자신에게 칭찬하는 말을 해보세요. 나는 오늘 잘했다라는 간단한 말로 시작해보세요. 그리고 자신이 느끼는 감정을 인정하고 표현하는 연습도 해보세요. 어떤 일이 생겼을 때 당신이 어떻게 느끼는지 정확히 기록해보세요. 하지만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 항상 쉽지만은 않습니다. 때로는 자신을 비난하거나 자신에게 엄격해지는 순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럴 때마다 기억하세요. 모두가 실수를 하고 모두가 배우고 성장하는 과정에 있습니다. 이상 자기 사랑과 자기 존중에 대해 이야기해봤습니다. 기억하세요. 자기 사랑은 당신이 가장 행복하고 성공적인 삶을 살아가는 데 꼭 필요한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우리가 어떻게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지 알아볼 거예요. 그럼 또 만나요.